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리더십 세 번째 강의, 전문가 그 다음에 관리자, 리더의 정체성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오늘 세 번째 강의인데요. 한번 앞에 화면에 그 있는 그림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그렇죠? 어, 여러분들한테 지난번에 계속 얘기를 하고 있지만 앞에 필기도구를 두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강의는요, 어, 여러분들한테 어떤 새로운 지식을 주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적용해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우선 필기도구를 앞에다가 이렇게 놔주시고요. 어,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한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한번 답을 써보는 거예요. <laughs> 예. 저 질문이 뭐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자, 이거는 그 밑에 보면 출처가 있습니다. 그 출처에서 나온 이야기를 제가 이렇게 그림으로 만들어 본 겁니다. 자, 어떤 사람이 이렇게 길을 가는데 우리 화면에 보는 사람 같은 그런 모습을 보게 되었어요. 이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 위에 질문처럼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뭐라고 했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대로, 그죠? 저는 땅을 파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죠? 사실 아닙니까? 실제로 이분은 땅을 파고 있죠. 그렇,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또 조금 더 지나가는데 보니까 똑같이 이런 모습의 사람이 있어요. 동료겠죠? 같은 일을 하는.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같은 질문을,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사람은 대답이 앞에 사람하고 좀 달랐다는 것이죠. 앞에 사람은 땅을 파고 있습니다. 똑같은 모습인데 이 사람은 다르게 대답을 하고 있었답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네, 저는 교회를 짓고 있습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것이죠. 자, 겉모습으로는 똑같은 양상인데 대답은 두 가지가 좀 다르죠. 첫 번째 대답하고 두 번째 대답하고 무엇이 다릅니까? 자, 오늘 그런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른 것을 이 세 가지 정체성으로 이렇게 나눠서들 이야기합니다. 자, 첫 번째 정체성은 뭡니까?
전문가입니다. 스페셜리스트죠. 전문가. 그 그림에서 보는 땅을 파는 것이요, 그렇게 간단한 것 같지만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땅을 파다 보면 땅의 그 토질에 따라서 다르고요. 또 삽의 그 성격에 따라서 땅이 잘 파일 수도 있고 안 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어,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당연히 전문가겠죠. 그죠? 그렇습니다. 토질도 잘 알고 삽의 종류도 잘 알고, 작은 예지만 그것도 전문성이 필요한 거예요. 자, 두 번째 사람하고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세 가지 정체성이 있는 거예요. 자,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있어요. 그죠? 한 사람, 두 사람, 여러 사람이 모여 있으면 그 여러 사람을 갖다가 관리해주는 누가 필요해요? 자, 두 번째 정체성, 더 매니저가 필요한 것이죠. 매니저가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럼 두 사람은 뭐가 다를까요? 그 밑에 보면, 밑에 보면 담당하고 있는 그 역할이 있어요. 전문가 아래, 맨 아래 보면 기술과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기술과 컨텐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전문가고, 매니저는 어떤 사람이에요? 프로세스예요. 그 사람들을 모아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질문을 보면 의문문이 다르죠. 첫 번째 의문문은 뭐예요? What and how can it be done이야. It이 들어가죠. It. 그러니까 그 일을 어떻게 하면 되지? 그 it이 들어갔는데, 두 번째 의문문은 뭐가 들어가요? Can we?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그 일을 구성해서 진전시키는 그런 과정, 프로세스를 담당하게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뭐라고 되어 있어요? 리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리더. 자, 리더는 뭘 담당합니까? 전략과 의미. 전략과 의미. 의미라는 건 뭘까요? 그 위에 보면 의문사에 why에 해당되는 거예요. 왜? 왜 하는 거지? 자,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그 사람의 질문 두 가지 중에 두 번째 질문에 있는 것, 그러나 앞에 질문에 답에 없는 것, 그게 뭐겠습니까? 이유죠. 이 일을 하는 이유. 왜 우리가 하는 것이지? 그쵸? 그 이유를 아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오늘 우리가 하는 그 리더의 정체성은 우리가 첫 시간, 첫 강의 때 했던 거하고 좀 성격이 다르죠. 여러분들이 직감적으로 느낄 겁니다. 우리가 첫, 첫 강의에서 맨 처음에 봤던 그림은 어떤 그림입니까? 사진이었어요. 어떤 운동 경기였죠? 예, 야구였습니다. 야구의 일루 주자가 일루를 떠나서 그 어디를 향하는 거죠? 이루를 향해서 팽팽한 긴장감 속에 있는 것을 뭐라 그랬습니까? 리드한다 그랬어요. 리드한다. 그 리드하는 이유는 뭐였습니까? 이루라는 목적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리, 그때 리더의 정의는 뭐죠? 리더는 어떤 사람이냐? 목적지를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우리가 첫 번째 언어상으로 정의를 했습니다. 오늘 지금 이렇게 보는 이 정체성은 또 다른 측면에서의 리더의 정, 리더십의 정의를 얘기하고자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그 우리 말에 그 사전 중에 그 표준, 그러니까 한국어의 표준 사전이 있습니다. 아주 대사전이 있는데 거기에 리더십을 한번 검색을 해 보십시오. 뭐라고 나오나. 거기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요. 무리를 다스리거나 이끄는 지도자의 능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첫 시간에 봤던 그 리더의 그런 정체성과는 조금 성격이 다르죠. 둘 다 해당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리더의 정의에 따라서 우리는 그 역동성, 리더가 이동하는 데 필요한 힘이 어디서 나오고 다른 사람들의 관계는 어떻게 볼 것인가를 우리 두 번의 강의를 통해서 본 것이죠. 그죠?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과제를 했을 텐데요. 과제를 할 때 가장 핵심적인 건 뭡니까? 나의 존재 가운데 있는 언어, 우리 크리스찬들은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무엇을 두고 있는지 스스로 성찰해서 최상의 언어로 바꾸는 것이죠. 그렇죠? 자, 제가 예시를 어, 했던 것이 두 가지인데 여러분들 과제를 어떻게 했는지 점검해 보시는 거예요. 과제가 나는 어떻게 그걸 바꿨지? 자, 첫 번째 교과서적으로 했던 사례는 전쟁의 전사가, 그죠? 도전자로 바꿨습니다. 그러므로 행동이 어떻게 바뀌었는가를 우리가 봤고요. 또 우리 크리스찬의 입장에서는 뭘로 바뀌는 거였어요? 안개, 안개 인생에서 하나님의 상속자로 바뀌는 거예요. 그 단어가 바뀔 때 어떻게 우리 행동이 바뀌는가를 지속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그 과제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가장 깊은 데 있는 단어는 무엇입니까? 자, 그래서 그 다 어디에 필요한 거예요? 동력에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주자로서 이루를 달려가는 데 필요한 동력이 내부에서 어디서 오느냐? 말씀에서 오는 것이죠. 그죠? 자, 그 앞에 또 과제를 했습니다. 코어 퀄리티, 핵심 자질. 자, 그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과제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은 코어 퀄리티가 무엇입니까? 또 여러분들이 엘러지로 갖고 있는, 알레르기 갖고 있는 사람의 코어 퀄리티는 무엇일까요? 자, 그거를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내가 가지고 있는 변치 않는 자질을 파악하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들의 관계에 있어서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외모에 치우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순예배를 하거나 공동체에서 누구를 만나면 일단 경제력이 아주 크게 있는 분이나 또 사회적인 지위가 있는 분한테는 관심이 가게 돼 있어요. 그죠? 누구나. 그런 게 없는 분한테는 조금 소홀하게 돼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자, 그런데 코어 퀄리티의 개념으로 보면 그 모든 분에게 있는 코어 퀄리티를 우리가 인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 그걸로부터 그 관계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 자, 이게 우리가 두 번의 강의였다면 오늘 하는 건 뭐냐면, 자, 사전적인 의미, 한국어 사전에서 뭐라고요? 무리라고 그랬습니다. 무리. 여러 사람의 무리예요. 그 여러 사람의 무리를 다스리거나 또는 이끄는 지도자의 능력 이랬습니다. 자, 그러려면 이런 측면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체성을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왜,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실제로 어떤 조직이든지 전문가가 있고요. 그 관리자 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리더가 있어요. 그게요, 그 긴장관계가 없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전문가는 관리자가 하는 것이 아, 내 관, 전문성을 이해하지 못해, 존중하지 못해, 그런 불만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또 관리자 입장에서는 아, 그 모든 전문성이란 것이 동일하게 같은 때 필요한 게 아닌데, 이런 것이 있어요. 프로세스를 진행하려면 그렇다는 것이죠. 자, 이런 것들을 리더가 이게 왜 하는 거지? 이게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는 일이 뭐지? 이거를 설명해 줄 수 있어야 되고 납득시킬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보면요. 세 가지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자, 맨 왼쪽에 보면 그냥 정말 꼼꼼하게 그 전문성을 정말 그 깊이 연구하는 그런 그림이 하나 있어요. 정말 세밀한 부분까지 열심히 완벽성을 기하고자 하는 전문가 모습이 있다면, 두 번째 매니저는 함께 일하고 함께 일이 진행되는 걸 점검하는 그런 모습이 있죠. 세 번째 리더의 모습은 뭘까요? 자, 이 화, 리더는 세 번째 그림이 뜻하는 건 뭐냐면 화살표와 같다는 거예요. 화살촉과 같은 거예요. 리더는 의미는 방향을 뜻하는 거거든요. 어디로 가는가. 그래서 화살촉의 끝처럼 리더가 있는 것 자체가 아, 이 우리가 어디로 가는가, 왜 이 일을 하는가를 직감적으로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 세 가지 정체성을 잊지 마십시오. 왜 잊지 말아야 되냐 하면 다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어, 전문가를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매니저는. 또 매니저는 전문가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큰 방향을 이끌어가는 리더도 이해할 수 있어야 돼요. 또 리더는 아, 전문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아야 되고요. 또 그것이 효과성 있게 이루어지는 데 기여하는 매니저의 역할을 알아야 돼요. 자, 이거를 봉투가 감싸듯이 감싸 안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리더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기억을 해 두십시오. 이런 것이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을 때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런 조직은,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역동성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강의에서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이 다음 장인데, 이런 정체성이 왜 중요한가를 이 조직의 모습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이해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게 어떤 정체성을 어떻게 발휘하고 있는지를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앞에 보면 제가 세 가지 형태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 필기도구에 한 번씩 써보길 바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기만 하는 거하고요, 여러분이 에, 직접 이 기록을 해보는 거하고는 차원이 <laughs> 다릅니다. 나중에 기억이 나게 돼 있어요. 자, 첫 번째 보면 뭐예요? 그냥 이렇게 피라미드 조직이에요. 그죠? 이렇게 간단해요. 피라미드 조직이 돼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맨 위 정점에서부터 아래로 이제 가면 갈수록 이제 이렇게 피라미드가 퍼지듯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리 교회의 예를 들어보죠. 우리 교회에 보면 어떻게 돼 있나요? 맨 위에 우리 담임 목사님 정점에 있죠. 거기에 당회도 있고요. 그 아래 보면 교회 온누리교회 밑에 피라미드 형태로 보면 캠퍼스 조직이 있어요. 캠퍼스. 자, 캠퍼스 조직이 있고 그 캠퍼스 조직 밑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피라미드 형태로 공동체가 있습니다. 그죠? 공동체 밑에는 뭐가 있죠? 다락방이 있어요. 다락방 밑에는 뭐가 있나요? 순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이 전통적인 그 피라미드 조직이 조직의 굉장히 뭐라 그럴까 전형적인 모습으로 오랜 세월 이렇게 있었는데, 자, 오른쪽에 보면 매트릭스 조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매트릭스 조직은 뭐예요? 수평과 수직, C줄, R줄이 이렇게 겹쳐가는 거예요. 자, 우리 교회를 예를 들어보죠. 자, 이런 조직 형태도 있다고 지금 말씀드렸어요. 그죠? 두 번째 이런 건 뭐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캠퍼스, 공동체 이런 조직이 있지만 사역 조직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역본부가 열두 개의 사역본부가 있어요. 여러, 여러분들이 예배본부가 있고요. 또 양육본부가 있고요. 고, 그 가족 공동체 그 가, 섬기는 가정사역이 있고요. 회복사역. 자, 이렇게 열두 개의 사역 단위가 있습니다. 이 사역 단위하고 캠퍼스 공동체하고 이렇게 수직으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공동체에서 이 리더십으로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이 사역 단위에서도 역시 역할을 하고 계세요. 자, 이 매트릭스 조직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조직은 뭐죠? 네트워크 조직이라고 얘기를 해요. 네트워크 조직은 자, 이렇게 유기적인 성격에서는 상당히 떨어지죠. 피라미드에 비해서도 떨어지고 매트릭스에 비하면 네트워크 조직은 상당한 자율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 안에 자족적인 그, 어, 의사결정 체계를 가지고 인접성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런 형태는 네트워크 조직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건 교회가 예를 들어서 비전으로 연결되거나 이런 경우에 우리도 이런 형태의 네트워크 조직 형태가 있습니다. 그죠? 해외 비전 교회 같은 경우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리더의 정체성을 조금 아까 뭐라 그랬죠? 왜 이 일을 하는지를 피라미드 조직이나 매트릭스 조직이나 네트워크 조직으로 가면 갈수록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리더가 그것을 알아야지, 알아야지 피라미드 조직에서도 유기적으로 기능하지만 매트릭스 조직에서, 네트워크 조직에서 그 리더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의미의 문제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취약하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팔로워들이 따라올까요? 따라오지 않을까요? 따라오지 않습니다. 따라오지 않아요. 자, 그래서 이 교회 같은 경우는 특히나 자발적인 조직이지 않습니까? 그 저도 사역위원장으로 제가 이렇게 섬겨서 이렇게 보면 기적 같아요. 왜냐하면 자원봉사 하시는 그런 사역 단위의 그 수많은 리더들이 자기 비용을 다 들여가며 시간을 들여가면서 그 열심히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왜 하는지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인 것이죠. 왜 이걸 하는가? 그 만약에 그걸 모른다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과 관리자로서의 그런 수고를 하겠습니까? 하지 못하죠. 자, 그래서 일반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조직도 일반 어, 사회의 기업이나 대학이나 이런 조직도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첩돼서 나타나고 있어요. 거기서 리더가 되려면 전문성과 관리자의 그 속성을 이해하고 그걸 감싸줘야 된다. 그리고 자기 스스로가 방향성을 가진 존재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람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 리더 자체가 교회가 또는 그 조직이 어디로 가는가를 알 수 있는, 누가 딱 보면 그 사람 보면 아, 이 조직은 어디로 가려고 하는 거야, 어느 방향으로 가는 거야, 우리의 전략은 이런 거야, 이런 걸 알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이 세 가지 형태의 조직 속에서 핵심적으로 리더에게 필요한 것이 어떤가 한번 어떤 것인가 생각을 해보죠. 자, 여러분들이 순장으로 섬기거나 다락방장으로 섬기거나 이렇게 할 때 이 그 중간에 이렇게 있을 때 이 피라미드 조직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예, 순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 이 피라미드 조직의 권세는 여러분들이 성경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모든 권세는 어디서부터요? 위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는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자, 순종한다 그래서 이렇게 뭐 마음에 그 어려울 필요가 <laughs> 전혀 없습니다. 왜? 그렇게 명령했으니까요. 다만 이, 이 위에, 이 피라미드 위에 이 가면 갈수록 어떤 책임감이 있을까요? 순종이라는 것이 맹종이나 굴종이 아니거든요. 스스로 복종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요? 왜 우리 조직이 존재하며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를 위로 가면 갈수록 그 리더는 명확하게 알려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겠죠? 그러나 이 중간에 있을 때 우리는 기쁘게 순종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매트릭스 조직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게 어떤 때는 이렇게 복잡하게 되는 그 매듭이 이렇게 걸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공동체에서도 어떤 역할을 하는데 사역본부에서도 어떤 역할을 해요. 그건 매듭들이 있죠. 자, 이럴 때는 어떤 게 중요할까요? 합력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서로. 그죠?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뭐가 있어요? 합력하여 뭘 이룬다? 선을 이룬다. 이 매트릭스 조직에서 어떤 복잡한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거든요. 자, 그럴 때는 리더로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걸 하는 게 무, 무엇 때문에 하는 거지? 왜 하는 거지? 자, 이런 것들을 스스로 확, 확인을 하고 공유할 수 있는 능력, 전문가, 관리자, 리더의 세 번째 능력이 아주 중요하다. 네트워크 조직은 어떨까요? 네트워크. 우리가 아주 기본적으로 얘기를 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는 누가 계세요? 하나님도 계신 거예요. 하나하나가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 자족적인 그런 공동체 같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죠? 자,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그러면 요 작은 단위에서도 당연히 세 가지 전문성과 그 다음에 관리자, 그 다음에 리더의 속성이 다 필요한 것이죠. 자, 가면 갈수록 이전보다 조직은 이 세 번째 형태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에서 삼십 년을 지금 근무하고 있는데요.
삼십 년 전에는 상상할 수 없이 삼십 년 전에는 이 피라미드 구조가 굉장히 명확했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예를 들면 매트릭스 조직으로 연계 전공 이런 것들이 생기고요. 지금은 어, 이런 그 매트릭스 조직도 아닌 네트워크 조직으로 아주 독립성을 가진, 자족성을 가진 그 연구 단위, 교육 단위 같은 데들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자, 그건 왜 그러죠? 세상이 확실하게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목적이 맞으면, 그 왜 하는가가 맞으면 이런 조직의 형태는 수시로 변해갈 수 있는 것이 지금의 상황이라는 것이죠. 따라서 세 번째 오늘 강의하는 거의 핵심은 뭡니까? 지난번에 하고 어, 리더십의 그 정의를 좀 새롭게 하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는 거죠. 지난번에는 어, 리더는 어떻게 보면 목적지를 가진 사람이라는 굉장히 단순한 그런 측면에서 역동성, 그 힘이 어디서 오는가, 그 관계를 어떻게 창출할 것인가 이런 거였다면, 오늘 여러분들과 나눈 이 부분은 무리 모여서 조직을 이루어서 역할이, 정체성이 변했을 때 리더는 어떤 정체성의 내용을 가지고 있으며 또 현실 조직 속에서 그것이 어떻게 발휘되어야 하는가, 이거를 학습을 했습니다. 이것도 절대로 피할 수 없는 리더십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했는데요. 자, 이 과제를 한번 봅시다. 자, 과제. 삼 차 과제 일 번 한번 읽어보죠. 오늘 학습한 거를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전문성을 가지고 일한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를 세 가지 이상 기록하십시오. 여러분들은 전문성을 가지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하셨죠. 자, 그 전문성은 소중한 것입니다. 그걸 가지고 한 것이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가장으로서 우리 가족의 생계를 어, 내가 이것으로 책임졌죠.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의미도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두 번째, 내가 어떤 조직에서 어, 나 전문성이 없으면 우리 조직이 돌아가지 못해. 그건 내 전문성으로 어, 우리 조직이 이렇게 이렇게 했지. 그 의미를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그보다 더 포괄적으로는 뭐예요? 이 사회에 나 같은 전문성으로 인해서 내가 지난 시간 그 전문성으로 일한 걸로 해서 우리 사회에 이런 유익을 끼쳤지. 또 우리는 크리스찬의 그 리더십을 가지고 강의 잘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 나는 이러이러한 전문성으로 이 일을 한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해. 자, 지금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한번 기록을 하십시오. 여러분은 각자 소중한 전문성을 가지고 계세요. 그걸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기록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기록을 하면요, 머릿속에 생각만으로 있던 거와는 차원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기 때문에 꼭 제가 기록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멀리 미루지 마세요. 필기도구를 가지고 곧바로 써보십시오. 자, 두 번째, 이 번 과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새롭게 취득해야 할 전문성이 있다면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이것이, 자, 그 다음이 중요한데 왜 필요한가를 기록하십시오. 자, 이거는 두 가지 측면에서, 최소한 두 가지 측면에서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겁니다. 하나는요, 자, 우리가 전문성이 깊어지는 것은 아주 소중한데 그러다 보면 다른 전문성의 소중함을 잊기가 쉽습니다. 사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래서 이 시대가 변하는데 어, 새롭게 필요한 전문성은 무엇인 것인가를 생각하고 취득하려고 하게 되면 내가 가진 전문성이 약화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진 전문성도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다른 전문성과의 연관 관계를 내가 찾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사회에 실제로 이 사회가 변하다 보니까 어떤 전문성은 없어지기도 합니다. 안타깝지만. 그러나 아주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씨앗으로 해서 새로운 식물이 그 땅 위로 나오듯이 새로 필요한 것이 나오는 거예요. 자, 이거에 닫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열려 있는 상태가 되고 내가 적극적으로 이렇게 임할 때 기회가 올 거거든요. 누구에게나 기회가 옵니다. 기회가 올 때 방어적으로 내가 아, 내가 기존의 전문성만 고집해, 이게 아니라 열려 있는 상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게 리더인 거예요. 왜 리더라고요? 그것이 왜 필요한가를 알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게 정체성이 개발되고 발전돼 나가는 것, 여러분들이 앞으로 가늠할 수 없을 정도로 여러분들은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못지않게 여러분들도 함께 발전하고 또 변화하고 또 그걸 통해서 교회를 섬김의 차원이 달라지고 사회를 섬김의 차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마음을 갖고 어, 생활하는 것 자체, 그리고 이걸 기록하는 것 자체가 이미 여러분들은 중요한 리더십의 한 단계를 지나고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라고요? 꼭 기록해 보십시오. 자, 오늘 여러분들 그 처음 본 사람의 대답이 있지 않습니까? 나, 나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다른 사람이 물어봤을 때 당신 뭐 하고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자, 그거를 생각하면서 또 그것이 어떻게 리더의 정체성과 연관이 되는가, 이거를 생각하면서 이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 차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